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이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아멘. 예, 우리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음 세대에 대한 말씀을 듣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을 했어요. 왜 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는가? 그것은 에, 그 조상들이 있을 때는 여호수아가 있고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이 있을 때는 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으나 여호수아가 죽고 그 장로들이 다 죽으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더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은 그 다음 세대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은 물려줬지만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여호와를 물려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세대들은, 그 후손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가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지 못하니까 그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신앙생활을 한 겁니다. 결국 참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다시금 그 다음 세대들에게 참 이, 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는가 또 이렇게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겨진 이방인들, 에, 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어, 다 내쫓아라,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라고 했지만 에, 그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타협을 하고 또 약속을 해서 남겨진 이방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후손들, 다음 세대들의 믿음을 시험을 하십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다음 세대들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들과 혼인을 하고 그들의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고 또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구산다임이라고 하는 그 민족을 팔 년을 섬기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긍휼히 여기서 사사 운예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습니다마는 왜 그렇게 그들이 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진노를 받는가 하는 그런 안타까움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음? 그래서 이방인들을 통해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그런 그 유혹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을 확인합니다. 네가 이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확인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이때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나를 유혹하는 모든 것들이 있으면 그것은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것들, 그래서 내가 유혹에 빠지는 것들, 이런 것은 시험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는 거구나. 그걸 알면 됩니다. 그러면 시험에 빠지지 않아요. 왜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빠지냐? 그것을 시험을 시험인 줄 모르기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유혹, 그건 시험이에요. 하나님보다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그것은 시험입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우선하고 싶어하는 것, 그 시험이에요.
하나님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먼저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하는 것, 이건 다 시험인 겁니다. 그러니까 속지 말아야 돼요. 시험에 들지 않는 방법은 간단해요. 아, 이게 시험이구나. 그걸 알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따라가고 싶은 것 따라가면은 그건 시험입니다. 시험에 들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구산라다임의 그들의, 그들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들지 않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제 불쌍히 여기셔서 사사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구산라다임에 의해서 팔 년 동안 고생하잖아요. 시험에 들면 고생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해라. 기도하는 자만이 시험에 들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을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믿음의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 우리 주위에 시험에 들 만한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유혹을 따라갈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이러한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